자, 통발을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과연, 과연. 문어는 없어요, 여러분. <laughs> 그치만 게도 잡히고 여기 뭐 막 소라 같은 것도 들어가 있어요. 게 두 마리. 작은 게? 얘는 그렇게 큰 게는 아닌데, 네. 게 두 마리랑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대박이죠? 쩌로쩌로. 나이스. 응, 토치도 가져와요. 일단 숯을 넣어볼게요. 숯을 다 넣어, 그냥. 다 넣어버려. 캠프 이십칠 요? 오, 붙었다. 불 붙었어! 대충 이렇게 했으니까 이제 그거 손질 좀 하고 올게요. 자, 손질을 하겠습니다. 한 마리는 살아있어. 너 아직도 살아있으면 어떡해. 내가 너 기절시켜야 되잖아. 한 마리 살아있어요. 이렇게 계속 퍽떡퍽떡 대고 보이죠? 어, 안 돼! 이거 놓으면 안 돼! 이놈 새끼 어떻게 냄새 맡았대. 안 돼. 나 먹어야 돼. 안 된단 말이야. 나도 밥 안 먹었어. 안 돼. 니네 계속 오면 얘네 두 마리나 나타났어. 어, 야, 들어오지 마. 야, 니네 왜 그래, 진짜. 나도 밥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냐. 남는 걸 달라는 것도 아니고 저놈 새끼들 진짜. 미치겠네요. 망둥어 하나 줬어요. 싸우지 말고! 또 뺏겼어, 그거를? 제육 줬어. 너도, 너도, 너도 기다려봐. 기다려, 그러면.
이거라도 먹어. 야, 너 또 그거 먹으면 어떡해. 야, 망둥어 너 뺏겼잖아, 바보야. 저거 쟤 주려고 던졌는데 이 바보 같은 게 이거를 또. 야, 너 한 마리 뺏겼어. 이제 나 몰라. 야, 알았어, 이제. 어쨌든 어수선한 생선 손질기 통발에서 개 꺼내기였습니다. <laughs> 이제 가서 밥을 먹어요. 유하, 유하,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큰 놈으로다가 넣어볼게요. 한번 감고 한 번 더 감을게요. 구독도 한 번씩 해주세요. 여기 있죠? 왼쪽에 소민티비입니다. 안 돼. 완전 잘 됐어. 소금 안 쳤어. 진짜 맛있어. 소금 안 쳐도 맛있어. 너 먹었잖아. 대박이죠, 여러분. 완전 성공적인데? 껍데기 노릇노릇하고 살짝 탄 부분이 있거든, 껍데기가. 그래서 더 맛있어요. 와, 여러분도 이렇게 먹어봐요. 맛있겠지만 지금 너무 여기 추워서 안에 들어가서 그냥 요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좋아요. 라면을 끓여봤습니다. 여기에 물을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넣어요. 저는 라면 끓일 때 스프를 먼저 넣어줘요. 스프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곳에 생선이랑 이게 있는데 게를 투하하겠습니다. 게, 게 투하. 생선도 하나만 넣어줄까? 하나 넣어줄게. 이거는 구이로.
문어가 아시, 아니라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난 기가 막힐 것 같아. 기막혀요, 여러분. 이건 성공적이에요. 이거 라면 한 그릇인데? 뭐 개똑같은 소리야. 사 먹는 해물라면 같지 않습니까? 아, 뜨거워. 아, 그... 음, 이것도 너무 맛있다. 라면도 기가 막힌데요, 여러분. 네, 오늘 잡은 고기입니다. 라면은 사실 언제 먹어도 맛있지. 오! 오! 음! 살도 많은데?
생선 정자게 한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이거 성대예요, 성대. 다리 달린 고기예요. 목소리도 내요. 뿍뿍거려요. 뿍, 뿍. 걸어다녀요, 다리가 있어서. 그 잡으면 다리 묶어놔야 돼요. 날개도 달렸어요. 자, 하마터면 날아갈 뻔했거든요, 아까 성대가. 네네, 물고기예요. 바닷속에 살잖아요. 그러니까 물고기지. 근데 이제 육지로 나오는 순간 걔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기어서 도망갈 수도 있고 하늘로 날아갈 수도 있고. 참 신기한 아이죠? 그래서 날아가지 못하게 잡아둬서 제가 지금 이렇게 식사로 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들으세요.
아, 그래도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번 자급자족 캠핑은 성공적이네요.